안녕하세요. B급 체육 병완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어, 던지기랑 받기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오버스로우, 사이드스로우, 언더스로우 뭐 등 이걸 활용해서 이제 티볼 수비에서 한번 활용하는 방법을 한번 오늘 어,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어, 각 포지션별로 외야에 있을 때, 내야에 있을 때 상황에 따른 이제 공 받기와 던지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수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공을 이제 빠뜨리지 않는 거예요. 공을 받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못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몸 뒤로 이렇게 빠져나가면 공을 이제 가지러 주우러 가는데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상대방 주자는 이제 뛰기 때문에 공을 어, 받지 못하더라도 내 몸 앞에서 바운드를 시키더라도 앞에서 받을, 받아서 이제 그 다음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이 높이 뜨면 제일 중요한 거는 준비는 이제 항상 숙이고 합니다. 숙이고 이렇게 서서 하는 게 아니라 숙인 상태에서 공이 플라이볼로 뜨면 공을 딱 뜨는 걸 보고 달려가지 말고 공을 딱 봐야 돼요. 공이 더 뒤로 밀리는지 아니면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지를 먼저 확인하고 나서 낙하 지점을 찾아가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플라이볼은 이렇게 해서 이제 낙하 지점만 잘 찾으면 큰 무리 없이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어 주자가 뛰기 때문에 플라이볼도 공을 잡은 다음에 얼마만큼 정확하게 이제 송구하느냐. 이때 외야에서는 어떤 스로우를 많이 쓴다고 했죠? 그렇죠. 오버스로우를 많이 쓰니까 외야에서 공을 잡아서 부드럽게 안으로 던져주는 이런 연습을 하는데, 이때 이제 제자리에서 하는 것보다는 러닝 스로우도 알죠, 여러분? 받아서 이제 스텝을 이용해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길게 오버스로우로 길게 던져주는 이런 연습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어, 내야에서 할 때는요, 이제 마찬가지로 내야 뜬 볼이 뜨는 경우에 마찬가지로 낙하지점을 찾아가서 공을 받고 이제 주자가 있을 경우에는 주자를 이렇게 봐주고요. 없을 경우에는 그냥 바로 어, 볼루수한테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이 루 사이, 뭐 이, 삼 루 사이에 이제 공이 왔을 때 내가 공을 잘 캐치를 해서 뭐 이 루에 던진다, 뭐 일 루에 던진다, 삼 루에 던진다의 상황에 따라서 사이드 스로우 아니면 언더스로우를 사용해서 한번 수비하는 어, 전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포인트는 첫 번째는 공을 빠뜨리지 않는다, 몸 뒤로. 두 번째는 공을 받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정확하게 공을 보낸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명심하고 오늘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어, 운동장에 나가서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쌤이 이제 나가서 시범을 보여주도록 할 테니까 어, 여러분들 꼭 보고 어, 따라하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에 따라서 이제 좀 거리가 멀 수, 좀 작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좀 잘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한번 우리 어, 수비, 어, 수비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짧다. 나이스!
제가 많이 비틀어져요?
뭐지? 왜 공이 안 보이지? 어, 너무 빠르다. 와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안 들어갔네.
티 나요? 선생님.
어, 잘. 어. 자, 여러분, 어, 잘 봤나요? 자, 선생님이 오늘 공 잡으려고 진짜 오랜만에 열심히 뛰어다닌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선생님이 이제 같이 영상을 찍은 것처럼 여러분도 어떻게 하냐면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세 낮추고 기다리고 낙하 지점 판단해서 빨리 뛰어가서 공을 잡고, 그 다음 내야에서는 공을 빠뜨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글러브와 손을, 어, 글러브 안 낀 공을 사용해서 같이 이렇게 눌러서 잡고 나서 바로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 어, 이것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 자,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공 빠뜨리지 않는 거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자, 고생했습니다.